이어서 로컬 뉴스입니다. 현재 농촌은 고령화로 인한 인력 부족 문제가 시급한 사안으로 떠오르고 있죠. 여기에 영농철 병해충 피해, 농기계 작업에 따른 각종 사고들도 매년 큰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시범사업 연시회를 이천 대월농협이 개최했습니다. FTA 대응 벼 생력재배 기술 시범사업은 농촌의 고령화로 인한 노동력 부족을 해결하고 디지털 기술을 통한 농업 경쟁력 향상을 목적으로 이천시 대월면 송라리 일대에서 추진되고 있습니다. 대월농협은 지난 7일 FTA 대응 벼 생력재배기술 시범사업 연시회를 개최하고 다양한 생력화 농기계를 선보였습니다.
외국산 농산물과의 가격 경쟁력에서 우리가 대응하고자 한다면은 우리도 지금부터 착실하게 디지털 기계를 적극 도입함으로써 생산비 절감을 해서 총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이날 선보인 기술은 벼농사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무인 이앙기, 농업용 드론을 활용한 병해충 방제 등 농작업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디지털 농기계로 인력 부족에 따른 어려움을 해소하고 병해충 관리 등 악성 노동력을 감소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